아이폰, 아이패드, 맥북을 위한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. 초고속 충전을 통해 성능을 확인하고 최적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꼬임 방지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마치네 자동 꼬임 방지 마그네틱 케이블로 아이폰, 아이패드, 맥북을 빠르게 충전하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선명한 팝 오렌지 컬러의 탱글우드 C타입 마그네틱 케이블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백 와트 고속 충전과 이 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자석 방식으로 깔끔하게 연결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마그네틱 초고속 충전 케이블 이백사십 와트의 강력한 성능으로 C타입 기기를 빠르게 충전하세요. 세로 수직형과 L자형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자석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하세요. 지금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배달 업무 효율을 높여줄 아이폰용 자석 패드 충전 젠더입니다. 간편하게 탈부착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아더어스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로 아이폰을 간편하고 빠르게 충전하세요. 꼬임 방지 기능에 육십 와트 고속 충전까지 백삼십 센티미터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